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다음 카페 부자아빠 주식학교에서 중장기 가치주 방을 리딩하고 있는 황금광맥입니다. 한라님이 현대건설 000720 종목 진단을 주셨네요. 일봉으로 보는 것보다는 월봉으로 보는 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빠를 것 같아 갖고 월봉을 지금 켜놨습니다. 뭐 96년도 상장 이후에 뭐 보시는 것처럼 157만 원에서 많이 조정을 하고 2004년도 5월 달에 6,000원 찍고 지금 많이 상승했다가 2008년도부터 한 5년 6년 정도 조정을 하고 있는데요. 매수 가격이 62,400원이군요. 단기적으로는 조금 이제 고점에서 조금 매수를 하신 것 같은데, 월봉으로 보면은 상당히 이제 오랜 기간 동안 조정을 했었는데요. 지금 문제는 뭐냐면 이번 장의 주도주는 아닙니다만 현대건설이 뭐 건설에서는 뭐 1등인 거는 뭐 다 아는 사실이고, 근데 문제는 뭐냐면 85,000원, 91,000원대가 지금 직전 고점인데 91,000원대를 뚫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상당 부분 밑에서 많이 헤매고 있는데요. 우선적으로는 조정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5만 한 6,000원 정도, 58,000원 내지 56,000원 정도를 지지를 해야 되겠고요. 말씀드린 것처럼 월봉상 신고가인 93,000원 정도를 뚫고 올라가야 제대로 수익을 날 수 있습니다. 상당 기간 동안 그렇지 않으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박스권대에서 움직일 확률이 높고요. 이제 매출이라든지 실적 같은 경우는 4, 4분기에도 지속적으로 견조한 매출과 이익은 날 수 있을 것 같은데, 차트상으로는 약간 안에 갇혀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너무 일찍 사시는 것도 괜찮긴 한데, 조금 이제 말씀드린 대로 92,000원대 추이를 좀 보고 난 다음에, 그리고 박스를 돌파하고 난 다음에 사도 늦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참고를 하시고, 그래도 뭐 건설사 중에서는 말씀드린 대로 1등 기업이다 보니까 국민연금관리공단도 있고 하니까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오래 갖고 가겠다 생각을 하셨으면은 조금 비중을 7%면은 괜찮네요. 한 5 내지 7% 정도 갖고 좀 멀리 보시는 게 좋지 않겠나 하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